어머, 오늘 오신 분들은 다들 젊으신 분들만 오셨네요. 어떻게 알고 이렇게 오셨을까? 우리가 이런 얘기 들으면 어때요? 동안으로 보여요? 젊어 보여요? 어때요? 네, 기분 좋죠. 그리고 또 예뻐요. 동안 피부로 보여요. 그러면 기분이 더 좋답니다. 한 조사에 의하면요, 어, 동안의, 동안의 중요 조건이 피부라고 하는데요. 어떤 피부? 탄력 있고 주름 없고 촉촉한, 그리고 잡티 없는 그런 피부가 동안 피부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 피부는 어때 보여요? 아이, 감사합니다. 제 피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왼쪽에 있는 게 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피부 측정을 한 거고요. 지사에서 이십사 년 사월에 피부 측정을 한 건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일 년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생물학적으로 노화가 된 시간이잖아요. 근데 제 피부 나이는 어때요? 네, 역노화가 생겼습니다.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공이나 이런 피부 침착, 이런 색소 침착 이런 것들은 사실 사십 대 초반이에요. 그리고, 어, 팔자주름, 이거는 사실 이 구조적인 <laughs> 것 때문에 좀 속상한데요. 이 팔자주름에서만 조금 관리를 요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어떨까요? 제 피부, 동안 피부 맞죠? 아, 제 나이 아시나요? 아, 제 나이가 오십 대 초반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피부 관리 역, 역삼지사에서요, 이렇게 비교 데이터로 보내주시거든요. 이런 비교 데이터를 가지고 각자가 자기 얼굴에 맞는 피부 관리를 과-, 해보시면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동안 피부를 위해서 노화란 어떤 것이고, 노화의 원인은 어떤 것이고, 그리고 또 그 동, 동안 피부로 관리하는 법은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피부의 노화를 느끼는 순간은 어떤 순간일까요? 네, 피부에 탄력을 잃고 피부가 축 처져 있을 때, 어, 많은 사람들이 삼십구 점 칠 퍼센트가 그럴 때 피부가 노화가 왔구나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부에 얼굴에 생기를 잃고 첫 칙칙할 때, 얼굴에 결이 거칠어지고, 어, 제품을 아무리 발라도 이게 제대로 스며들지 않을 때 노화가 왔구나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노화는 어떤 걸까요?
피부 노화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생물, 생물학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늙어가는 과정을 노화라고 하는데 피부에도 그 노화가 나타납니다. 어, 피부의 구조적 기능이 변화가 되면서 주름이 지고 탄력이 저하되고 그리고 색소 침착 같은 피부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이 피부의 노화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피부, 어, 어떤 부분에서 노화가 계속 진행이 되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피부 노화의 원인으로는요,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내인성, 자연 노화, 내인성 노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광노화, 어, 환경오염이나 자외선으로 인해서 외부적으로 발생하는 것을 외인성 노화라고 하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원인들로 인해서 단백질 분해 효소가 과잉 생성이 돼서, 어, 엠, 엠엠피라는 효소가 단백질을 잘게 잘게 분해하는 효소인데요. 이게 분해를 하면서 피부의 구조적인 것을 변화를 시키고 피부의 노화를 진행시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그 노화, 노화의 가속기가 세 번의 가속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삼십 대 중반, 삼십 대 중반에 아, 몸이 예전 같지 않아, 피부가 지금 노화가 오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거를 느끼게 되고요. 삼, 그것이 오십 대 후반이 들어서면서는 가속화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절정기로 다가가는 거는 칠십 대 후반. 어, 실질적으로 생물학적으로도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단백질의 변성이 생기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칠십 대 후반에 가속화가 진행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가속화가 진행되기 전에 피부를 미리미리 관리를 해준다면 노화의 속도를 늦추고 동안 피부로 관리할 수 있겠죠. 내인성 노화, 어, 자연노화의 원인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게, 할게요. 진피층의 콜라겐의 감소를 들 수 있는데요. 인체 단백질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진피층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피부의 기둥 역할을 하는 콜라겐이요. 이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해요. 어, 저희가 보면 왜 십 대 피부, 그리고 이십 대 피부, 삼십 대 피부, 어떨 때 피부가 좀 더 탄력 있고, 어, 탱탱하다? 이런 느낌이 들까요? 그렇죠. 맞아요. 좀 더 어릴 때 피부가 탱탱함을 느낍니다. 그런데 이게 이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하던 것이요. 폐경기가 되면 매년 이 점 일 퍼센트로 두 배의 속도로 빠르게 감소가 된답니다. 또 내인성 노화의 두 번째로는요, 히알루론산의 감소예요. 자신의 무게의 천 배의 수분을 끌어당기는 천연 보습제인데요. 피부의 천연 보습제인 히알루론산이 십구 세 때부터 감소하기 시작해서요. 이십오 세 때 그리고 삼십 대 중반이 되면 삼십팔 퍼센트, 오십 대가 되면 반으로 줄어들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히알루론산의 감소를 억제하고 히알루론산의 활성을 도와주면 노화 피부를 동안으로 만들 수 있겠죠.
세 번째는요, 여성 호르몬의 저하입니다. 여성 호르몬, 어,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그리고 히알루론산은요, 어, 서, 섬유화 세포가 엄마의 세포예요. 근데 이 섬유화 세포를 만들어내는 것이 에스트로겐입니다. 에, 그렇다면 에스트로겐을 잘 관리했을 때 콜라겐과 엘라스틴 그리고 히알루론산이 잘 관리가 돼서 노화를 방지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요, 폐경기 이후에 급속도로 빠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삼십 대 중반 정도에 출산을 하게 되면 이 출산의 어, 에스트로겐의 변화로 인해서 노화가 생기는 것을 느끼게 되고요. 폐경기 이후에는 점점 더 많이 노화가 진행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이 에스트로겐의 그를 줄어들지 않게 도움을 주면 동안으로 관리할 수 있겠죠. 어, 피부 동안으로 관리하는 거는요, 진피층의 두께를 좀 두텁게 해주고 각질층의 수분 함량을 높여주고 피부 장벽에 장벽을 회복시켜주면 동안 피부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셀라비브에는요, 그런 기본적인 그 효소들이나 콜라겐을 분해하는 효소 이런 것들을 억제하고 본연의 건강한 피부로 거듭날 수 있게 도와주는 기술이 있습니다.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는 활성 펩타이드, 두 가지 활성 펩타이드와 식, 두 가지 식물 추출물이 있어서요. 실제로 노화로 무너지기 쉬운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갖추는 유사나만의 어, 독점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사나의 완전 독점적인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가 들어있는 제품들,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요. 피부 장벽을 제거를 손실, 손실을 방지하고 피부 본연의 기능을 회복시켜줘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만드는데요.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 제품이 들어있는 제품 중에 제가 사용했던 제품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앞서서 노화 피부의 강력한 보습을 케어하는 것이요. 실제로 보습만 보충해주는 것이 아니라 밖에 있는 것을 끌어당겨서 수분형 보습, 수분을 끌어당겨서 각질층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수분형 보습과 그와 더불어서 피부 장벽을 통해 피부 보호를 하는 어, 밀폐형 보습, 이 두 가지가 진행이 됐을 때 동안 피부로 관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퍼펙팅 토너입니다. 어, 천연 보습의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어 천, 자기 자신의 몸무게의 천 배나 되는 물을, 수분을 흡수하는 수분형 보습력을 갖고 있는데요. 피부 속에서 채워지는 보습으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은은한 벚꽃 향취를 사용해서요, 에센셜의 그 효과를 느낄 수 있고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퍼펙팅 토너는요, 피부 속 그 퍼펙팅 토너를 뿌리고 삼십 분 후에 봤을 때 백팔십 퍼센트 수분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임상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퍼펙팅 토너를요, 토너 단계에서도 여러 번 뿌리지만 실제로 아, 하루 중에, 하루 일과 중에 건조함을 느낄 때 수시로 뿌려주면요, 이 밖에 있는 수분들이 다 제 얼굴에 쏙쏙 들어와서 제 얼굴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느낌을 좀 받고요. 어, 또 어떨 때는 눈이 좀 어, 건조하고 침침할 때도 이 퍼펙팅 토너를 한번 뿌려주면 이 주변에 수분이 들어와서 그런지 눈 속 건조함까지도 해결되는 것을 느끼기도 하, 하거든요. 또 hydrating eye 에센스예요. 콜라겐의 감소와 산화로부터 막는 이 아이 에센스인데요. 어, 촉촉한 눈매를 많이 원하시잖아요. 많이 저도 많이 웃다 보니까 눈가에 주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눈가에 주름을 할 때 이 마사지 효과를 내는 어플리케이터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렇게 팔자주름도 있고 주름도 좀 <laughs> 있어서 신경 쓰인다고 했잖아요. 이 hydrating 에스-, 아이 에센스를 이런 주름 있는 데다가 좀 관리를 해주니까 효과를 되게 많이 보게 됐어요. 그리고 이게 이십팔 일 후에 잔주름들이 없어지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사월달 결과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이십팔 일 동안 열심히 사용을 해봤거든요. 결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 왼쪽은 사월달 거, 오른쪽은 오월달 거예요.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육이라는 결과치가 있잖아요. 실제로 오월달에 열심히 바른 결과 그 탄력 부분에서 삼십 대로 확 줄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잘 사용해 보세요. 근데 지금 유맵에 셀라비브 사용하는 사용법이 있거든요. 제가 그거를 보고 한 달 동안 정말 잘 관리를 했어요. 여러분들도 유맵에 있는 셀라비브 사용법을 꼭 확인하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활성 펩타이드와 강력한 항산화제로 젊음을, 젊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vitalizing serum입니다. 제가 hydrating eye 에센스랑 함께 vitalizing serum을 좀 잘 발랐어요. 맨 처음에는 사실 제가 막 바르고 이러는 거 귀찮아가지고 한 번 바르고 쓱 지나갔거든요. 근데 탄력도 좋게 해야 되고 주름도 관리를 해야 되니까 vitalizing serum을 좀 더 여러 번 발랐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팔자주름이 지금 결과에서는 없는데 사실 팔자주름이 사월 달보다 오월 달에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이 피부 밀착력이 좋다 보니까 사실 이 발랐을 때 완전 쫀쫀한 느낌, 이런 쫀쫀한 느낌이 있어요. 여기에는 비타민 나무, 나무 오일이라고 불리는 산타나무 오일이 있어, 있어가지고요. 이 촉촉한 피부를 케어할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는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비퀴논이라는 거 있거든요. 이 유비퀴논이 생기 있는 피부를 관리를 해준데 이 유비퀴논이 어디에 또 있나요? 코퀴논. 저희 제품 먹는 코퀴논 제품에도 유비퀴논이 있습니다. 코엔자임 큐텐에 있거든요. 그리고 아세로라 추출물이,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피로하거나 이럴 때 이 피부의 피로를 많이 회복시켜주기도 합니다. 이 리플레이싱 나이트 크림, 요거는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할 때 수분형 보습과 함께 어떤 게 필요하다고 했나요? 맞아요. 밀폐형 보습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 리플레이싱 나이트 크림에는요, 밀폐형 보습력이 강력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낮에 유해선, 유해, 낮에 이제 힘들고 지친 이런 피부들이 밤에 매끈하게 탄력 있게 갖추어져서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 촉촉하게 피부를 되살려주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세라마이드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세라마이드는요, 피부의 어, 수분을 지켜주는 그런 성분입니다. 요 나이트 크림을 제가 요즘 잘 촉촉하게 잘 발랐더니 아침에 일어나면요, 세수를 할 때 아기 피부, 그러니까 왜 우리 그 우물에 물 있잖아요. 물 여러 번 먹으면 그 예전으로 돌아가는, <laughs> 그래서 아기가 되는 <laughs> 제가 그런 느낌을 받아요. 세수할 때 어머 이거 웬일이야, 이거 아기 피부 같네, 막 이런 느낌을 들거든요. 그래서 리플레이싱 나이트 크림이 이 밀폐형 보습력으로 짱인 거죠. Hydrating 시트 마스크예요. 이거는 제가 정말 어 여러 가지 바르기 <laughs> 귀찮아하는 사람인데 단 이십 분 만에 놀라운 집중 케어를 하거든요. 여기에는 고농축 hydrating이 들어있는 데다가 아까 말씀드린 수분력 보습력과 밀폐형 보습력이 같이 들어있는 최고의 제품입니다. 이 지친 피부를 빠른 시간 내에 탄력과 영양과 수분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자, 동안 피부 어떤 피부라고 했나요? 네, 탄력 있는 피부, 잡티 없는 피부, 주름 없는 피부, 촉촉한 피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셀라비브로 동안 케어를 관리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수분형, 수분형 보습력이 강한 퍼펙팅 토너를 바르고요. Hydrating eye 에센스로 눈가주름을 촉촉하게 관리를 하고 vitalizing serum으로 비타민씨가 다량 함유된 고 항산화 세럼으로요. 저희 피부를 쫀쫀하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refreshing night gel과 리플, refreshing night cream, 이게 밀폐형 보습력이 있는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이것으로 아침까지 촉촉하게 보습력이 유지되도록 관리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자외선과 외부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노화가 발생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외인성 노화의 관리를 또 해줘야 되잖아요. 아, 자, 아침에는요, 퍼펙팅 토너, 수분형 보습력이 있는 퍼펙팅 토너를 바르고, 그리고 protecti, protected day 로션으로 자외선으로부터 저희 피부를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어, 동안 self care 어떠셨나요? 지금 오신 분들 셀라비브로 동안 피부 관리하셔가고요. 다음 강의 때는 다 같이 동안 피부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